절차적으로 좀 문제가 있었다.
네.
라는 걸로 해서 재심 신청을 해라.
네.
재심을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근데 자, 이 이야기가 얼마나 웃기는 이야기냐면, 첫째, 재심은 당대표가 하라 말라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네.
그건 이미 규정이 돼 있는 거예요.
당원 당규상에 있어요.
그거는 피청구인이 네. 하든지 말든지 그건 본인이 결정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죠?
네.
자, 그거는 당대표가 시혜를 베푸는 사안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내가 당신 재심해줄게.
음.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 이미 다 권리가 있어요.
음. 음.
자, 두 번째. 본인이 이 윤리에서 이미 결정이 났습니다. 사형 선고가 났어요.
네. 네.
그럼 사형 집행하러 갔는데 갑자기 야, 근데 가만 보니까 이게 지금 죄가 이게 되냐?
네.
이거 뭐 어떻게 해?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볼래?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이미 결정이 났는데 본인 판사했잖아요. 판사인 사람이 이미 판결 내려놨는데 뭐 이거 이거 팩트가 좀 틀린데? 이런 윤리 보셨습니까? 택도 없는 윤리 아닙니까?
네.
근데 이런 윤리위에 재심을 하라고요? 이미 이 윤리위원회는 중대한 하자가 있었습니다. 오늘 그 이 조선일보 사설을 통해서도 나타났지만 그런 이 윤민우에 대해서 비정상적인 사람이라고 지적.